최근 개최된 기자회견에서의 서윤아의 발언은 한국의 연예계와 팬들 사이에 큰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그녀가 결혼에 적합한 사람은 동완보다 다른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라고 말한 것은 예상치 못한 소식으로 많은 이들이 놀라워하고 충격을 받았습니다. 서윤아와 김동완 커플은 한때 한국 연예계의 아이콘이었으며 그들의 관계는 대중에게 로맨틱한 이야기로 남아있었습니다. 서윤아는 이번 발언을 통해 이 관계를 완전히 새로운 국면으로 이끌었습니다. 서윤아가 언급한 다른 사람이 누구인지에 대한 궁금증은 팬들과 언론사 사이를 가로막았습니다. 그녀의 말이 시사하는 바가 무엇인지, 그리고 그녀가 왜 이런 결정을 내렸는지에 대한 질문은 계속해서 떠오르고 있습니다. 또한 이 발언은 김동완과의 관계에 대한 불확실성을 더욱 증폭시켰습니다. 한편 서윤아의 해명에서 거절 결정이 쉽지 않았다고 밝혔다는 사실은 두 사람의 관계가 어려움에 처해 있었음을 시사합니다. 그녀는 안정적이고 장기적인 관계를 원한다고 강조했는데, 이는 그녀의 결정이 성숙하고 현명하다는 것을 시사합니다. 이에 따라 팬들은 그녀의 용기를 칭찬하고 행복을 바람과 함께 그녀의 새로운 시작을 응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긍정적인 반응과는 별개로 일부 팬들은 이러한 결정에 대해 반대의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개인적인 관계를 공개하는 것에 대한 비판은 서윤아의 선택에 대한 논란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이들은 개인적인 사생활은 존중되어야 하며 공개적으로 논의되어서는 안 된다고 주장합니다. 한편 김동완의 갑작스러운 실종은 이 상황을 더욱 복잡하게 만들었습니다. 그의 실종으로 인해 팬들과 언론은 더 많은 궁금증과 우려를 표현하고 있으며 그의 안전에 대한 염려가 팬들 사이에서 공유되고 있습니다. 현재 경찰과 매니저들은 그를 찾기 위해 노력하고 있지만 여전히 그의 행방은 알 수 없는 상태입니다. 이러한 상황은 한국 연예계와 팬 커뮤니티에 큰 충격을 안겼습니다. 서윤아와 김동완의 관계 종료와 그 이후의 사건들은 많은 이들에게 아쉬움과 안타까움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이제 두 사람의 향후 행보를 지켜보는 것은 많은 이들에게 흥미로운 과제입니다. 한편으로는 서윤아는 그녀의 용기와 결단력으로 많은 사랑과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그녀의 개인적인 결정을 존중하고 그녀의 새로운 시작을 응원하는 이들이 많이 있습니다.